섹시클럽 아프루 파이, 아프루 파이 갑니다. 옆에 앉을게요. 손님 일부러 오셨는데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되나요? 뭐 해도 되는 거예요? 아, 여자는 술을 안 마셔요? 그럼 왜 여기 있는 거야? 같이 뭘 할 수 있는 건데? 옵션이 좀 있나요, 뭐가?
음?
<laughs> 아무것도 안 하다니 뭐, 뭘 해야 되는 거야? 이런데 처음 와서 모르겠는데? 여기가 어떤 가게인지 아시는 거죠? 그런 건 하고 싶지 않은 게 아니라, 아니 궁금해서 물어보고 싶은데 뭐 하는 가게지? 왜 선택지가 두 개밖에 없는 거야? 디엘씨 장작마당! <laughs> 아니 이거 선택지가 왜 이래요? 이거 뭐 여긴 뭘 할 수 있는데라는 물어보는 질문 같은 거 안 나와? 아니 알고는 있는데 대화만 해도 즐거우니까 난 괜찮아.
え？
지, 즐거우시다고요? 그래, 그러니까 안심해. 애초에 만질 생각 없으니까. 아, 만질 수가 있는 가게인가 봐. 뭔가 스킨십이 가능한가 봐요. 뭘 만지는 거야 근데? 당연히 만지실 거라 생각해서 엄청 긴장했거든요. 그러니까 어, 뭐 <laughs> 만주는 부드럽죠 이러네. <laughs> 혹시 아무 말 안 했던 게 내가 만질까봐, 아, 대리만주 좋아할까봐 긴장돼서 그랬어? 네, 네. 시, 심장이 벌렁벌렁해서 대화 나눌 상태가 아니었어요.
이건 우리가 원했던 게 모습이 아니야.
<laughs> 이건 우리가 원했던 조국의 모습이 아니야! 만지는 게 목적인 사람이라면 말주변이 없는 저라도 괜찮을 거라 생각했거든요. 근데 여기 그런 데였구나. 어떠셨나요? 그, 저, 마도카 그 아이 신뢰를 범하진 않았습니까?
ええ。
문제 없었어요. 아주 즐거웠답니다.
이건 우리가 원했던 조국의 모습이 아니야.
<laughs> 있잖아요, 야가미 씨. 누워서 눈을 감아보시겠어요? 아, 잠깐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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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? 누운 다음에 눈을 감으면 뭐 하죠, 보통 여러분들? 잠들죠? <laughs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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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뭐지? 뭐지? 간다.
음?
술을 그렇게 많이 주문해 주시는데 아무런 서비스도 안 해드리는 건 싫어요. 그건 안 돼! 부탁한다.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어? 아, 당연히 나는 왼쪽으로 가고 싶긴 한데, 어... 부탁한다. 오, 네, 가, 이. 뭐든 경험이니까.
わかったよ。
어이, 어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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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까지 확대하는 거야, 어유. 야가미 씨 엄청 단단해졌어요. 뭐, 그게 무슨 소리야? 그게 무슨 소리야? 그게 무슨 소리냐고? 잠깐만, 잠깐만, 그 뭐가 단단해졌는데?
그렇게 만지면 어딜 만지는 거냐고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나 어딜 만지는 거야. 맞잖아. 움찔움찔하네. 아, 그러니까 그게 뭐. <laughs> 야, 이것들아! 불 켜고 해라 할 거면. 오, 오, 오! 그, 거, 거기, 거기 기분 좋아. <laughs>
八神さん。
어깨도 허리도 많이 뭉치셨네요. 아, 예, 마사지였습니다. 이렇게 주물러줬나봐요. 뭔가 대화가 좀 이상한데? <laughs> 그래, 덕분에 쫙 풀렸어. 역시 이거지. 경락 마사지지, 그치? 우리가 뭐 원했던 그거죠? 여러분 모두가 원했던 그거잖아요, 그쵸? 어, 모두가, 모두가 바라던 경락 마사지였다. 캬, 이거지! 이거거든요. 귀중한 경험이었어. <gasps> 얼마 쓴 거야? 한 오만 원 뜯겼는데? 지금 한 번만 더 하면은 친밀도 제일 올라갈 것 같은데? 아, 죄송해요, 손님. 쉬는 시간이라서요. 다음에 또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.